안녕하세요, 드로입니다. 오늘 영상 바로 또 기차 로블록스 할 건데요. 이번에는 저 ktx 4000하고 중경을 소개할 것입니다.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이게 제가 모바일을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. 그래서 모바일에 안 찾았습니다. 무슨 말이야? 이제 마우스. Lag, lag! What the? Lag은 심합니다. Lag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너무 안 좋단 이 말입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무튼 오늘 PC 로블록스를 할 건데 너무 안 좋을 겁니다. 아, 드디어 제가 돈을 모아고 안 할게요. 너무 며칠 동안 며칠 동안 며칠 동안 며칠 동안 며칠 동안 ktx 4000을 사고 그 다음에 중경을 샀습니다. 근데 ktx 4000이 너무 좋더라고요. Lag이 너무 걸리네. 아, 여러분 드디어 제가 ktx 4000 샀습니다. 그래서 중정도 사서 이제 14 크레딧밖에 안 남았네. 아, 괜찮아 괜찮아. ktx 4000 샀으니까 이제 저는 한 개만 남았습니다. 바로 그거는 무궁화호 7400 4005대. 아니 7405대. 아, 지금 뭐였지? 아, 74,500대인가? 맞나. 그것만 남았습니다. 열차 생성에서 보면 들어가 보면 ktx 4000. 너무 안 보이네. 자, ktx 4000. 너무 안 보인다. ktx 4000. 그리고 중종왕 무궁화호. 저는 KTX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너무 많이 왔다. ktx 드디어. 아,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. 인쇼에 딱 1번 자리를. 와, ktx 4000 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탔습니다, 여러분. 너무 안 보인다. ktx 4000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가까이 있다. Rest? 근데 이렇게 멈춰 멈춰 멈춰. 여긴 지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 기분 아주 좋습니다. 너무 좋아요. 너무 너무 야, 너무 너무 야, 너 아니야. 사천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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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뭐야 진짜 뭐야. 야, 괜찮아. 열차 생성 또 하면 돼.
이제 제대로 보여주겠습니다. 노스웰 2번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KTX 4000 탔습니다. 가도록 해줘. 딱 바로 앞에 노스웰역이 있습니다. 지금 공사 중인 것 같아요. 딱 KTX 4000. 오! My God, 진짜 잠시만, 카메라 너무 무너졌어. 카메라 무너졌어. 아니 잠시만, 카메라 무너졌다니까. 카메라 무너졌어. 나 전 이제 가도 돼. 이제 가도 돼. 이제 가도 돼. 가라. 뭐야, 여기 왜 노스웰역. 아, 못 갔어, 못 갔어, 못 갔어. 노스웰역 지나는 거야. 아, 아무튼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. 너무 고생했다. 나한테 주는 선물일까? 이게 바로 나한테 주는 선물? 오케이. 빅토리아 필. 여긴 또 지나야 돼. 빅토리아 필드 여기 가면 돼. 빅토리아 필드. 뭐야 이거. 한 축구장이 생겼어요. 아까 전에 분명 없었는데. 빅토리아 필드역, 빅토리아 필드. 아이고, 아무튼 KTX 4000 얻었다 이 말입니다. 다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. 고생한 보람. 아, 제가 이거 며칠 동안 계속 KTX 4000 얻는다고 계속하고 줄여야 돼, 줄여야 돼 계속 하면서 너무 좋았습니다. 네. 너무 힘들었어요. 계속 KTX 4000 얻어야 된다고 엄마한테 자꾸만 찌질내고 자꾸만 이렇게 엄마가 계속 컴퓨터 옆에서도 계속 자꾸만 아, 저 KTX 4000 해야 돼요. KTX 4000 해야 돼요. 그러면서 저한테 엄마한테 혼났습니다. 아무튼 고생한 보람이 있어. 옆으로 가돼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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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세요. 나쁜 아저씨는. 몇 명이 기다리고 있었지? 크레딧! 더 가야 돼, 더 가야 돼, 더 가야 돼. 더 뒤로, 더 뒤로, 더 뒤로.
아니, 멈춰야 돼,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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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 아, 멈춰야 돼, 멈춰야 돼. 어디가, 어디가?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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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어디가, 어디가? 이게 무슨 짓이야? 이런 짓은 하지 마라 했는데. 닫아주고요. 아, 너무 멀다, 너무 멀다. 오, 너무 멀은 것 같다. 근데 여기 왜 눈이 이상해? 이렇게 밝게. 근데 출발하니까 빨리 가세요. 빨리, 빨리 타세요. 빨리. 오, 소리. 너무 이상해, 너무 이상해! 오케이. 딱 30. 까지 출발하겠습니다. KTX 4000이 출발합니다. KTX 4000이 출발합니다. 자, 가자. 여러분, KTX 4000 얻은 거 보여주셨죠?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